렛미인 녹화 이 일 후 어디론가 향하는 구은정. 과연 그녀가 찾은 곳은 바로 렛미인 닥터스 비만 클리닉.
어, 이거 어떻게 된 건지.
구은정님한테 이제 많은 도움을 주고 싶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이제 되게 간절했던 마음이 그날 좀 많이 저도 느껴졌어요.
아, 네.
제 마음을 조금 <laughs> 움직여서 구은정님을 좀, 네, 도와주게 되었어요.
아, 아, 이거 자꾸 눈물이 나. 아, 저 진짜 너무 감사해서요.
<laughs> 네, 그래요. 네. 네. 앞으로 이제 <laughs> 그분과 결혼하셔서 또 이제 뭐 아이도 출산하게 되면 정말 한 가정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너무
음.
닥터스의 뜻밖의 선물에 감동받은 그녀.
구은정님은 복부 쪽에 굉장히 지방 축적이 상체 쪽에 좀 집중되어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지방 흡입 수술이라는 좀 더 적극적인 세포의 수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수술을 통해서 이제 구은정님의 이런 체형적인 부분도 같이 관리를 해드릴 계획입니다.
지방 흡입 수술 당일. 그렇게 기다려왔던 순간.
이제 주무실 거예요?
네.
마취와 함께 드디어 수술이 시작되는데
뚱뚱하다고, 창피하다고, 같이 있는 자체도 싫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고도 비만으로 인해 시댁의 결혼 반대에 부딪힌 그녀. 이제는 날씬해진 몸으로 행복한 미래를 꿈꿔봅니다. 수술 두 달 후 웨딩샵에서 다시 만난 그녀. 과연 그녀는 결혼 허락을 받은 걸까?
아버지가 반대가 심하셨는데 뭐 좀 바뀐 모습, 그러니까 노력하는 모습을 보셔서 그런지 은혜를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좀 더 붙는 걸 입고 왔어야 되는데.
두 달간의 노력의 결과 과연 그녀의 현재 모습은?
좀 더 라인이 드러나는 걸 입고 올 걸 그랬나요?
눈에 띄게 날씬해진 그녀. 과연 몇 킬로그램을 감량했을까?
삼십팔 킬로그램 정도는 빠진 것 같아요.
백 킬로그램이 넘는 초고도 비만녀에서 육십 킬로그램대로 체중 감량.
와, 와, 예쁘네.
아, 눈물 나.
좋은 날 웃어. 어? 웃어. 예쁘다. 음, 내 거 맞네. <laughs>
다 등지고 죽으려고. 우리는 진짜 십오 층까지 가려고 그랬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솔직히 죽을 때까지 못 입을 줄 알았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농담으로 막 한복 입고 해야 된다고 막 그랬었는데.
그거 진짜 이쁘다.
비만 때문에 팔 년간 결혼을 꿈꿀 수조차 없었던 그녀. 이 순간이 꿈만 같은데.
앞으로 이 생활 계속 유지해서 평생 살 거고요. 우리 닮은 이쁜 아가들도 빨리 만들어야 되겠죠. <laughs> 행복하게 도와주신 만큼 그 은혜 평생 잊지 않을 거고요. 정말 행복하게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평생 함께할 약속을 하는 두 사람. 앞으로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기원합니다.